용한 수학의 용용이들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센 수투 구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내신에 나오기 조금 힘든 형태예요. 자, 삼분의 x가 있어요. 지금 x는 무한대로 가잖아요. 어라 어라 어라. 결국 이거를 가우스를 제대로 배웠다면 맞아요. 초등 사항책에 나옵니다. 초등 사항책에는 안 나오고 경시대에 잘 나와요. 경시대 이 표는 그대로 나오거든. 근데 이 표만 던져주고 예를 들면 가우스 이걸 계산하라는 문제가 나와요. 삼분의 일 가우스, 가우스 삼분의 이, 가우스 삼분의 삼의 특징, 이 세 개만 혼자 설명할 수 있으면 이 문제는 그 경시대 기출문제도 전국 케이엠오 문제도 맞춰내요. 알았지? 어, 내일 생각난 김에 케이엠오 기출문제 한번 봐야 되겠다. 어, 되게 재밌는 게 많아요. 초등수학인데 고등수학 응용도 막 내요. 어, 걔네들은 경쟁력이 있죠. 그런 애들이 과고 특목고 하는 거예요. 가지고, 수를 가지고 놀거든. 자, 일을 삼으로 나눠보세요. 몫은 영이고요. 나머지는 일이에요. 맞죠? 이걸 우린 보통 고등수학에서는 어떻게 설명해? 수직선 위를 표현했을 때 삼분의 일 여기 있거든. 삼분의 일을 넘지 않는, 바꿔 얘기하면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 중에서 가장 큰 정수라고 부르잖아. 그게 바로 몫인 거예요. 알겠지? 삼분의 이의 가우스도 마찬가지야. 역시 이를 삼으로 나눠보세요. 몫은 얼마지? 영이 되고 나머지는 이가 되죠. 아, 그래서 몫을 적어주는 거예요. 삼분의 이 여기 있잖아요, 가우스. 이걸 넘지 않는 최대 정수니까 영 맞죠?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쌤 설명 잘하지?
네.
삼을 삼으로 나눠볼까? 일, 삼은 삼, 나머지 영이죠. 어? 그럼 결국 뭐야 이건?
일.
일이네. 물론 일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는 정수 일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다. 이거를 읽어내실 수 있어야, 크, 맞아요. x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삼 배수보다 어떤 수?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수로 분리할 수 있는 거예요. 삼 배수로 맞죠? 나눴을 때 나머지 일, 이, 영이 남는 수. 아, 그래서 알파를 이렇게 쪼개는 거야. 원래는 정수 단위로 쪼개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때? 보세요. 가우스 대입합니다. 삼분의 x자리 뭘 대입해? 음, 삼별 플러스 알파를 한번 대입해 보세요. 어떻게 돼요? 약분하면 삼분의 별이 되죠. 아니, 약분하면 별이 되죠. 맞죠?
네.
이렇게 쓰는 거예요. 물론 이제 별은 물론 정수라고 쓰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내가 대입할 수 있는 모든 정수를 다 대입하는 방법이에요. 그 대학교 가려면 정수론, 정수론이라고 따로 큰 두꺼운 책을 배우게 된단다. 그 기본이 정수를 아니? 이 배수랑 삼 배수, 사 배수 특징을 아니? 이거 물어보거든.
이런 형태로 물어본다고. 그래서 가우스를 정말 많이 써요. 고등수학에서는 너무 애들이 어려워해서 교육과정에 빠졌어요. flow function이 빠졌는데, 근데 뭐 수를 분류함에 있어서 이렇게 분류한다고. 이배수라는 표현 안 써요. 삼으로 나눴을 때 삼이 남는, 삼으로 나눴을 때 일이 남는 수 이런 표현 안 쓴다고. 초등수학이고. 이제 대학교 올라가면 그 기본이 이런 가우스나 절대값을 써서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한번 봐봐봐. 이렇게 하면 어때? 모든 수를 표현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잘 보세요. 그럼 삼분의 알파는 어떻게 쓰실 수 있냐면, 오케이, 여기다가 뭘 곱해? 삼분의 일을 곱해봐봐. 삼분의 알파 범위는 영 이상 삼분의 일 미만이므로, 자, 이거 수직선에 표현하면 잘 보세요. 별이 여기 있고요. 별 플러스 여기 있어. 어? 이 빨간색 수는 어디쯤 있어 대충? 이 녀석을 대충대충 하면 이 정도 있겠지. 이 녀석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니까 얼마지? 그렇지. 그냥 별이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쓰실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생각보다 연습 안 하면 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이거 내가 보자마자 아, 이건 내신에 내기 힘들다. 내신에 이런 수업을 학교에서 정식으로 수업했다면 내겠지만 학교에서 이런 수업을 해줄 수가 없어요. 정말 정성이 없으면 못한다. 요건 그래도 내신 관계없이 오답도 꼭 한번 적으세요.
예.
꼭 한번 해라. 자, 그럼 풀어는 드릴게요. 잘 보세요. 쉽지 않다고 했습니다. 자주 봐야 내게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자주 안 보는, 예를 들면 코시 슈바르츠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거든. 그럼 자주 안 보니까 기억 안 나지?
네.
그건 그 원리가 똑같은 거야. 선생님처럼 자주 보는 사람들이야 늘 익숙하지. 근데 자주 안 보면 이게 힘들어요. 나도 알아요. X 무한대로 간다. X분의 육 곱하기 이 녀석이 뭐가 돼 결국 뒤에 건. 음? 아, X, 아, 잠깐만, 잠깐만. X자리 뭘 대입한 게 아니냐면, 아이고, 잘못 대입했다. X가 무한대로 가면, 어, 바보야. X가 무한대로 가면 별은 결국 어디로 가요? X 무한대로 가려면 별도 어디로 가야 돼요?
무한.
그렇지, 무한대로 가야 되는 거. 요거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치환했잖아요. 별이 무한대로 갈 건데 X자리 뭘 대입해? 오케이, 삼별 플러스 알파를 대입하고 분자는 육이 되고 가우스 삼분의 X는 뭐가 된다? 그냥 별로 같이 빨간색. 어? 이 결국 무슨 꼴이에요? 크게 한번 봐봐. 별이 무한대로 갔어.
네.
네? 이게 무슨 꼴이에요? 뭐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잖아.
네.
분모 일 차, 분자도 일 차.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최고차의 계수비의 수를 맞죠.
네.
답은 삼분의 육 good job. 잘하셨습니다. 쉬운 문제 아닙니다. 어, 우리 학생들 기준에서는 hard, hard math예요. 물론 대학교 올라가면 선생님도 이 그리는 그 연습을 학교 때 많이 했었거든요. 물론 어려워요. 이게 쉽지는 않은데 혹시 미적분 선택할 학생들 같으면은 어, 대학교 가면, 물론 고등학교에서도 이거 쓰, 쓰지 않습니다. 고등학교에서도 잘 안 써요. 쓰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못 써먹어요. 쉽지 않아요. 나도 알아요. 아는데 그래서 소개는 시켜둘게. 이건 필기하지 마세요. 굳이 필기 없습니다. x 나누기 삼에 가우스를 이렇게 씌우면 flow function이 이렇게 만들어진단다.
그래서 x가 결국 무한 들어가면, 어, x가 무한 들어가면 결국 이로 간다는 게, 함수를 그리면 요 따라가는 값이 저 이 점점점 내려가서 이 이로 간다는 거예요.
네.
뭐 함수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런 형태가 그려집니다.
우와.
어, 나중에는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컬처럼.
쉬운 문제 아닙니다.
음.
센 수투 백오 번 문제입니다. 어우, 쉽지 않은 문제예요.
예.
x에 대한 다항, 다항식 또는 다항함수가 주어져 있어요. 문맥에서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갔는데 분모가 영으로 갔잖아. 극한이 존재했지. 그럼 반드시 분자가 영으로 가야 되지.
네.
분자의 극한을 씌우겠습니다. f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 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 말은 f 마이너스 삼 값이 뭐다 뭐다 뭐다.
구,
그렇지. 구이어야 된다는 걸 사실을 찾아낼 수 있니?
야,
그렇네. 그럼 잘 봐, 잘 봐. 쉬운 내용 아닙니다. 그래? 이거 사실 미분계수로도 설명할 수 있어요. 미분계수로도 된다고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 전체를, 아이고 좀 귀찮지 그지? 전체를 뭘 잡을까? 그냥 별 x, 뭐 에이치엑스 관계없습니다. 별 x로 둘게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x 제곱으로 둔다면 이건 의미는 x 자리에 마이너스 삼을 한번 대입해 보세요. 별 마이너스 삼 값은 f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삼의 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구잖아요.
네.
맞나? 바로 대입하면 어 어때요? 결국 얼마 돼요? 그 계산하면 얼마예요?
구,
계산하면 결국 구 빼기 구니까
영.
영.
영이네. 그러면 문제 관계없이, 자 맞아요. 미분계수가 보이면 바로 쓰셔도 괜찮아요. 분모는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분자 이 파란색 전체를 별 x로 뒀잖아.
네.
근데 f 마이너스 삼 값은 결국 얼마예요? 이름이 뭐예요? 빵이잖아.
네.
그래서 빵을 더해도 빼도 관계없지? 이렇게 쓴다면 어? 많이 보던 미분계수 정의죠.
예.
별 prime 마이너스 삼으로 풀어, 풀어도 괜찮다고요.
와.
어? 그럼 별 prime x는 뭔데 뭔데 뭔데?
에프엑스.
f prime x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쓰셔도 괜찮아요. 만약에 주어진 게 있다면.
와.
음, 근데 지금 prime 값이 안 주어져서 조금 풀기 힘든 거예요. 알겠지? 문맥에 따라서 이렇게 풀어도 관계없습니다. 아, 지금 책에서는 이걸 별 x라 쓰고 지엑스를 썼네. 아하, 이 별 x를 지엑스를 썼네요. 아, 문제를 끝까지 안 봤네. 보지도 않고 풀었네요. 미안해요. 여기 지금 별 x를 어, 에프엑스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삼이라 둔다면, 자, 이렇게 썼어야 되는데, 아, 관계없다. 이걸. 어, 그렇지. 이렇게 써도 관계없지?
예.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우선 놔두세요. 여기다 놔두시고 이걸 이용해서 뭘 물었어? 뭘 물었냐면 얘를 물었거든. 어? 그러면 그 지엑스 대신 뭘 대입할 수 있어?
네.
음, 그대로 여기 있는 요 그대로 쓸게요. 자, sorry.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갈 때 합쳐 공식이네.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이 분모가 인수분해 되고요. 분자 자리에 이 fx 곱하기 gx를 지금 책에서는 뭘 대, 다시 대입을 했어? fx 빼기 f 마이너스 삼 값을 대입해서 계산할 수 있니? 라고 물었어요.
예.
전개할게요. 자, 좀 어렵습니다. 조금 까다로워요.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간다. 그래서 분모는 그대로 놔두시고 우선 전개를 해볼게요. 이들은 힌트를 뽑아낼 수가 없거든. 괜찮죠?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분배하면 에프엑스 제곱 빼기, 아이고 저거 풀로 적어야겠네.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삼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삼, 삼 구잖아, 그죠? 바로 대입해도 괜찮나요?
예.
어, 오케이, 바로 대입합니다. 구 곱하기 에프엑스. 자, 여기까지 맞나요? 따라오나? 여기다가 뭘 적당히 더하고 빼셔야 돼요. 어떻게 하면 적당히 빼고 할 수 있을까? 뭘 더하고 뭘 안 빼볼까? 이런 부분 좀 어려워요. 이런 부분이 진짜 좀 어려워요.
어,
아, 뭘 더할까? 음, 만약에 x제곱에다가 에프엑스만 이걸 더한 걸 빼기? 이거 원래 없어지잖아?
예.
자, 그런 후에 에프엑스 보이죠? 이거 하나만 딱 묶어내 볼게요. 아, 뒤에 거예요. 뒤에. 여기 마이너스 보이죠? 얘를 하나만 딱 묶어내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에프엑스 하나 묶어냈어요. 앞쪽은 에프엑스 남고요. 뒤쪽은 마이너스 x제곱이 되죠. 외조건식 요거, 요걸 만드는 거거든. 이 스타 원 조건, 아, 스타 썼으니까 스타 투 조건 보이지? 이 큰 전체 집중해 보세요. 그거를 뭘로 나눠? 지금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으니까 x 플러스 삼으로 나눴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을 뒤, 앞쪽에 주고 엑스 마이너스 삼을 뒤쪽에 주고, 아, 극한 빼먹었다. limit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간다. 그런 후에 요거 두 개 있죠?
예.
어, 요거 두 개 보이나? 요거 두 개. 여기서 에프엑스를 묶어내보세요. 자, 이 두 개 묶어냅니다. 마이너스까지 포함, 포함해서, 포함해서 묶어내면 limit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갈 때 분모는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에프엑스 묶어냈어. 묶어내면 부호 조심. 뒤쪽에 x제곱 마이너스 구 이렇게 해서도 관계없나? 플러스 구.
예.
잠깐만요. 어, 아, x제곱 마이너스 구 플러스까지 묶어내. 그냥 그대로, 그대로 마이너스 안 묶어내고. 자, 어때요? 여기까지 맞죠?
예, 저,
요거 두 개 에프엑스 그냥 에프엑스 묶어내 그러면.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구잖아요. 그죠?
저 뒤에 거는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인데 저 앞에 거는 왜 x 마이너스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두 군데 약간 분리해놔서 그래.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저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예요.
아, 플러스 삼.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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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니, 플러스 삼이구나. 아, 죄송해요. 미안, 미안, 미안. 아, 미안해요. 자, 대체 근데 이만큼이 스타 투 보이나요?
음, 예.
스타 투 조건 아니겠어요? 얼마지? 이 녀석이 사로 가죠.
아,
이 녀석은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가니까 분모는 어디로 가요?
마이너스 육으로 가죠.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삼 값은 구로 가죠.
구.
아, 멋지다. 그 다음 이 녀석은요. 보세요. 오호, 이 녀석도 이거 두 개 합쳐 공식이잖아.
네.
이거 싹 싹 싹 다 약분되죠.
네.
그럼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가면 이거 f 마이너스 삼으로 가니까 뒤쪽은 구로 가죠.
구.
약분하면 이로 약분하면 삼으로 약분하면 이, 삼으로 약분하면 삼, 약분하면 이. 그래서 앞쪽은 마이너스 육이 될 것이고, 오, 마이너스 육, 오, 어렵다. 뒤에는 구, 답은 삼. 이렇게 풀어내십니다. 그래서 쉬운 내용 아니에요. 이런 것도 역시 하드매스에 들어가요.
예.
예, 좋은 문제입니다.
예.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